십구 번 정지용의 백록담이라는 시. 정지용의 백록담. 굉장히 긴 산문시야. 아주 길어. 자, 한번 바로 보자. 낯선 시이기도 해. 이 작품은 한라산의 풍경과 그에 따른 한라산의 풍경, 그에 따른 화자의 정서를 형상화한 시다. 화자가 한라산의 정상에 이르는 과정과 정상에서의 상황이 잘 드러나 있다. 화자는 한라산에서 어미를 여인 송아지를 보면서, 어, 중요하다. 한라산에서 어미를 여인 송아지, 이 송아지, 어미를 잃어버린 송아지를 보면서 우리 민족, 일제강점기에 정체성을 잃은 우리 민족의 모습을 떠올리는 거야. 백록담의 맑고 순수한 모습에서 모라의 경지를 느끼고 있다. 자, 주제는 한라산의 아름다운 경치, 그리고 플러스 백록담에서 느끼는 신비로움을 보여주는 시야. 일 년부터 봅시다. 지금 화자는 한라산을 등반하고 있는 거야. 절정에 가까울수록 뻐꾹채 꽃, 뻐꾹채 꽃, 키가 점점 소모된다. 한라산 정상으로 올라갈수록 이 꽃이 작게 보인다는 소리지. 한 마루 오르면 허리가 쓰러지고, 의인법, 허리래 사람 아닌데. 다시 한 마루 우에서 모가지가 없고 나중에는 얼굴만 갸웃 내다본다. 구체화한 거야. 자, 화문처럼 판 박힌다. 표현이 화문처럼 판 박힌다. 별표. 이 꽃이 지면에 꽃무늬처럼 그렇게 박힌 것처럼 보인다고 비유했어. 화문처럼 판 박힌다. 비유도 있고 별표. 바람이 차기가 함경도 끝과 맞서는 데서 뻐꾹채 키는 아주 없어지고도 팔월 한철엔 흩어진 성신 별처럼 낭만하다. 자, 다시 여기 써 있는 것처럼 한라산의 정상을 국토의 분단인 함경도 끝과 비교해서 제시했어. 바람이 차기가 함경도 끝과 맞서는 데서 이렇게 표현했잖아. 그리고 팔월 한철엔 흩어진 별처럼 비유도 있어. 직유법 있어. 낭만하다. 꽃을 별의 이미지에 빗대어서 표현한 거야. 그리고 일단 여기는 열거법도 있고 점강법도 있고 의인법도 있고. 점강법이라는 건 점점 점점 범위가 작아지는 거. 반대. 점점 범위가 커지는 건 점층. 자, 산 그림자 어둑어둑하면 그러지 않아도 이 뻐꾹채 꽃밭에서 별들이 켜든다.
제자리에서 별이 옮긴다. 나는 여기서 기진했다. 꽃이 하늘의 별로 옮겨간 듯한 그런 신비로운 분위기를 이야기하고 있네. 일 년에서 이제 절정에 가까이 와서 힘든 거지. 기진한 거야. 피곤한 거야. 나는 여기서 기진했다. 이제 힘이 다 빠진 거지. 얼마나 힘들어. 이 연에서 암고란 환약같이 어여쁜 열매로 목을 축이고 살아 일어섰다. 열매를 환약, 이렇게 영약에다가 비유했어. 휴식을 취한 거야. 삼 년에서 백화 옆에서, 백화가 자작나무, 백화 옆에서 백화가 총루가 되기까지 산다. 살아있는 자작나무랑 죽은 자작나무랑 함께 있다고. 내가 죽어서 백화처럼, 여기도 한번 백화처럼 힐 것이 숭없지 않다. 자, 다시 백화가 총루가 되기까지 산대. 자작나무 껍질이 하얀 것을 이렇게 해골에다가 비유했다. 내가 죽어서 백화처럼 하얀 힐 것이 백화처럼 하얗게 되는 것도 숭없지 않다, 나쁘지 않다. 자연과의 합의를 이야기하는 거야. 자연과의 합의를. 자, 삼 년에서는 자작나무를 봤어. 사연에서 귀신도 쓸쓸하여 살지 않는 한 모롱이. 도채비꽃이, 이 도채비꽃은 도깨비 불을 닮아가지고 이렇게 도채비꽃이래. 의인화한 거야. 도채비꽃이 파랗게 이제 피어있는 모습을 의인화했어. 혼자 무서워서 파랗게 질린다. 의인법. 됐지? 쓸쓸한 전경과 어울리는 색깔로 본 거지. 이 도채비꽃. 오연에서 바야흐로 해발 육천, 육천 척 위에서 현재의 위치와 속세와의 거리감 드러나고 마소가, 마소, 말가소 문법에서 했지? 마소가 사람을 대수롭지, 대수롭게 여기지 않아. 자연과 인간이 어울려 살아가고 있는 모습, 공존하고 있는 모습 보여준다. 대수롭게 아니 여기고 산다. 말이 말끼리, 소가 소끼리, 망아지가 어미소를, 송아지가 어미말을 따르다가 이내 헤어진다. 굉장히 평화로운 분위기야. 육 년에서 육 년 중요. 첫 새끼를 낳느라고 암소가 몹시 혼이 났다. 얼결에 산길 백리를 돌아 서귀포로 달아났다. 헉, 암소가 새끼를 낳고 멀리 떠나버렸어. 뭔 일이지? 물도 마르기 전에, 애기 소가, 송아지가 물도 마르기 전에 어미를 여인 송아지는 별표.
어미를 영이, 어미를 잃어버린 송아지, 우리 민족, 조국을 뺏긴 우리 민족을 이야기하는 거야. 움매 움매 울었다. 음성 상징어도 있고. 말을 보고도 등산객을 보고도 마구 메어 달렸다. 별표, 우리 새끼들도 모색이 다른 어미한테 맡길 것을 나는 울었다. 우리 새끼들, 조국을 잃은 우리 민족에 대한 이제 슬픔을 보여줄 거야. 일제강점기, 정체성을 잃은 우리 민족의 모습을 떠올리면서 슬퍼한다고. 일제강점기 암울하고 고통스러운 시대 상황을 간접적으로 보여주고 있어. 별표, 중요. 자, 이제 육 년에서는 어미 잃은 송아지에 대한 연민이 드러나는 거고, 어미 잃은 송아지를 보고 슬픔을 느껴하고 있어. 중요. 칠 년에서 칠 년에서 풍란이 풍기는 향기. 칠 년은 굉장히 감각적이야. 시각, 청각, 후각 굉장히 감각이 다양해. 열거법도 쓰였고. 풍란이 풍기는 향기, 후각 있지. 꾀꼬리 서, 꾀꼬리가 서로 부르는 소리. 청각 계속 있어. 제주 휘파람새. 휘파람 부는 소리. 돌에 물이 따로 구르는 소리. 계속 소리 소리. 먼 데서 바다가 구길 때 쏴쏴 음성 상징어 있고, 쏴쏴 솔 소리 청각 있고, 물풀의 동백 떡갈나무 속에서 나는 길을 잘못 들었다가 다시 칡넝출 기어간 흰 돌박이 시각도 있고, 꼬부랑길로 나섰다 흰색, 그치? 색채어도 있고, 문득 마주친 아롱 전말이 피하지 않는다 시각도 있죠. 팔 년, 칠 년에서는 굉장히 감각적이었어. 열거법, 나열 쭉 드러났고, 후각, 청각, 시각, 이미지 다양했지. 생동감 있게 묘사한 거고. 팔 년에서도 열거법 계속 나열할 거야. 고비, 고사리, 잠시만. 고비, 고사리, 더덕순, 도라지꽃 쭉쭉 한라산에서 살고 있는 식물들 쭉 열거할 거야. 어, 또 뭐 있냐? 삿갓나물, 대풀, 석용 등등 별과 같은 방울을 다른 고산 식물을 새기며 취하며 자며 한다. 자연과의 합일 드러나. 자연과의 합일. 동물들이 한라산의 다양한 식물 먹으면서 살고 있는 거, 이런 모습. 백록담 조철한 물을 그리어 산맥 위에서 짓는 행렬이 구름보다 장엄하다. 소나기가 논난 맞으며 무지개에 말리우며 궁둥이에 꽃물 이겨 붙인 채로 살이 붙는다. 소나기를 맞고도 즐거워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야. 팔 년 동물들이 여러 식물 취하면서 살아가고 있는 모습. 구연 아주 중요해. 구연.
별표. 가재도 기지 않는 백록담 푸른 물에 하늘이 돈다. 하늘이 비친 모습이야. 그 백록담 깨끗한 한, 깨끗한 물에 하늘이 비쳤어. 백록담의 맑고 깨끗한 모습을 보여주는 거야. 불구에 가깝도록 고단한 나의 다리를, 어, 다리가 너무 아파. 지금 정상까지 올라오느라 내 다리가 마비가 된 것 같아. 불구가 된 것 같아. 다리를 돌아 소가 갔다. 음. 자, 쫓겨온 실구름 일말에, 일말에도 백록담은 흐리운다. 작은 구름에도 흐려질 정도로 백록담이 굉장히 맑고 깨끗하단 소리지. 나의 얼굴에 한나절 포긴 백록담은 쓸쓸하다. 그 다음에 완전 중요. 나는 깨다 졸다 기도조차 잊었대. 모라의 경지를 느낀 거야. 나 자신을 잊을 정도로 백록담의 아름다움에 취했다고. 백록담이 너무 맑고 깨끗해. 모라의 경지. 자, 구연에서는 백록담을 보며 모라의 경지를 느꼈어. 이거야. 자, 답은 일 번 문제에서 적절하지 않은 것은인데 오 번. 나는 깨다 졸다 기도조차 잊었다. 이거는 모라의 경지를 보여주는 거지. 음, 한라산 정상에서 바라본 혼탁한 세상의 모습 안타까움 아니지? 틀렸지? 답은 오 번. 여기까지.